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제주에 급속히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지역 감염을 막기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격상됐는데요. 격상 조치 첫날 거리의 인파는 크게 줄었지만 일부에서는 영업 제한 시간을 어기는 등 방역수칙 위반 행위가 여전했습니다. 김항섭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음식점과 술집이 밀집한 제주 시내 한 거리. 유흥업소 영업이 금지되고 식당과 카페의 매장 내 영업이 금지되는 밤 열한 시에 맞춰 단속반이 불이 켜진 한 업소에 들이닥칩니다. 밤 열한 시 이후에는 매장 안에서 영업을 할 수 없는데도 손님 한 명이 테이블에 앉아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열한 시 딱 넘었는데.
인근의 또 다른 술집도 사정은 마찬가지. 단속반이 영업장 안에 들어가 보니 술에 취한 손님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지금 계산 다 하고 그냥 앉아있는 거예요. 아, 이제 갈 거예요. 너무 추워가지고.
지난 이월 일 점 오 단계 완화 조치 이후 석 달 만에 다시 거리두기가 격상된 첫날 업소 네 곳이 방역수칙 위반으로 적발됐습니다. 출입자 명부를 작성하지 않은 업소 한 곳에 과태료가 부과됐고 오 인 이상 집합금지 규정 등을 위반한 세 곳은 행정지도 조치됐습니다.
이에요.
평소 북적이던 시내 중심가는 밤 열한 시가 가까워지자 인파가 눈에 띄게 줄었고 대부분 업소들은 손님들을 내보내고 문을 닫았습니다. 식당과 카페의 포장과 배달 영업은 새벽 다섯 시까지 허용됐지만 업주들은 이용자가 없다며 한탄합니다.
전부 다 이제 뭐 죽을 맛이죠. 아예 없어요 지금. 아예 손님도 없고 지나다니는 사람도 없고 뭐 그렇다고 배달도 좀 많은 것도 아니고.
지역 감염이 급속히 확산된 오월, 제주 지역 확진자는 삼백이십팔 명. 제주에서 올 들어 발생한 확진자의 절반으로 삼 차 대유행이던 지난해 십이월 삼백사십 명에 이어 두 번째를 기록했습니다. 방역당국은 노래방과 피씨방 등 다중이용시설과 음식점, 결혼 피로연 등을 통해 도내 확진자 접촉으로 감염된 사례가 칠십 퍼센트에 이른 점에 주목해 감염고리를 차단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그래도 사적인 모임을 좀 줄이고자 하는 방향이고요. 그래서 아마 앞으로 이 주간은 이제 열한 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는지 그거를 중심으로 해서.
나와 우리는 괜찮겠지 하는 안이한 틈을 타고 확산된 코로나십구. 다음 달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더 이상의 지역 감염을 막을 수 있을지 방역당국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자에 대해 모임 인원 제한에서 제외하고 경로당 출입과 요양시설 대면 면회 등을 허용하는 등 백신 접종 일 차 인센티브를 시행하고 나섰는데요. 제주는 읍면 지역 접종이 더디게 진행되고 확산세도 심상치 않다는 이유로 인센티브를 시행하지 않는 곳들도 상당수였습니다. 박주현 기자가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어르신들이 발열 체크를 한 뒤 경로당에 들어섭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을 이 차 접종까지 마친 어르신들로 경로당을 찾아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게 반갑기만 합니다. 정부가 이 차 접종을 마친 어르신들의 경로당 출입을 허용하면서 제주시 동지역 경로당들은 대부분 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읍면 지역의 경우 접종이 더디게 진행되면서 읍면 경로당 대부분은 오는 십삼 일 이후에야 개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시 동지역 경로당들도 세부 지침 등이 전달되지 않으면서 체험 프로그램 등은 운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노래 가요 시간이라든지 율동체조라든지 노래 부르면서 그런 식으로 해야 재미가 있을 텐데 그렇게 못해가지고 답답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지시가 안 내려오기 때문에.
요양시설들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정부가 입소자나 보호자 중 어느 한쪽만이라도 이 차 접종 후 이 주가 지난 후부터는 대면 면회를 허용했지만 제주는 아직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내 요양시설들이 제주 지역 확산세가 안심하기에 이르다며 입소자와 보호자 양쪽 다 이 차 접종이 마무리된 경우만 대면 면회를 허용하겠다고 의견을 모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아침 일찍부터 요양시설에는 접촉 면회가 가능한지를 묻는 문의들이 잇따랐지만 면회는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제주도 상황은 이제 좀 일 점 오 단계에서 이 단계로 어, 상향된 시점이고, 또 이게 주변에 이렇게 그 확진자들이 또 많이 나오는 상황에서 이걸 시행하라고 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제주도는 각 시설마다 여건이 달라 통일된 지침을 강제하기는 어려움이 있다며 각 시설이 유연하게 대처할 일이라는 다소 애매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부가 백신 접종률을 끌어올리기 위해 인센티브 지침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지만 정작 제주도는 세부 지침 마련에 소홀하면서 현장에서는 혼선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제주 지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어제 열두 명에 이어 오늘 오후 다섯 시까지 여덟 명이 추가로 발생해 누적 확진자 수는 천오십 명으로 늘었습니다. 제주도에 따르면 신규 확진자 스무 명 가운데 열세 명은 도내 확진자와 접촉한 가족과 지인이며 한 명은 서울 확진자의 접촉자, 나머지 여섯 명은 감염 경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한편 방역당국은 역학조사 결과 지난달 이십육일 오후 네 시 사십 분부터 다섯 시 십 분까지 제주시 애월읍 구엄리 노라바 식당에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방문한 사실을 확인하고 같은 시간대 해당 식당 이용자들에게 진단검사를 받으라고 통보했습니다.
제주 지역에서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열다섯 건이 추가 확인됐습니다. 제주도에 따르면 추가 확인된 변이 바이러스 열다섯 건의 유형은 영국발 변이가 열네 건, 남아공발 변이 한 건으로 영국발 변이 열네 건은 모두 도내 확진자와 접촉한 확진자에게서 검출됐고 남아공발 변이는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 제주에서는 지난달 이십오일 대학 운동부발 스무 명의 영국발 변이가 확인된 데 이어 일주일 만에 영국발 마흔세 건과 인도발 한 건, 남아공발 변이 한 건 등 변이 바이러스 검출 건수가 마흔다섯 건으로 늘었습니다. 제주시가 공원 부지 일부에 아파트를 짓고 나머지는 공원으로 만들겠다는 민간특례 개발 사업이 도의회 상임위원회를 두 번째 심의에서 통과했습니다. 두 달 뒤면 공원 부지에서 풀려 대안이 없다는 제주시의 설득이 통한 건지 한 달 전 첫 심의 때와 비교하면 확연히 누그러진 분위기였는데 이제 본회의 표결만 남았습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지난 사월 말 심사를 보류시킨 지 한 달 만에 다시 열린 환경영향평가 심의. 가장 큰 논란이 일었던 하수 처리 대책은 뚜렷한 대책이 없자 나중에 협의를 잘하라고 주문했고,
늘 우리가 지금 좀 계속적으로 요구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분야는 예, 상하수도본부와 우리 제주시 또 사업 시행자가 협의를 잘 통해야 할 것 같다. 그래서 이 주택사업 심의할 때 제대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학교 부지도 여전히 확보되지 않았지만 앞으로 노력하라고 권고했습니다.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하겠다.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까?
네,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최종적으로 어, 이 문제를 함께 어, 노력한다는 부대 조건으로 저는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주시가 이번에도 통과가 안 되면 사업이 무산된다고 하자 도의원이 잘 돼야 된다며 찬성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동의안이 통과가 안 되게 되면 일단은 민간특례 사업은 일몰 전에 실시계획 인가가 좀 어렵다고 좀 저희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본의원도 이 사업은 어떻게 보면 제주도의 어떻게 보면 민간의 에, 부분을 에, 최초로 어떻게 보면 시범적으로 잘 돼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결국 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는 환경영향평가 동의안을 원안 동의로 가결했습니다. 하수 처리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을 마련하고 학교 부지는 원만히 해결하며 갈등 최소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소통하라는 원론적인 부대 의견이 붙었습니다.
민간 특례사업 환경영향평가서 협의 내용 동의안은 조훈배 의원님이 제안한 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시민단체는 심의가 진행되는 동안 난개발과 투기를 부추기는 동의안을 부결시키라며 피켓 시위를 벌였습니다. 도의회는 오는 구일 본회의에서 동의안을 표결하며 출석위원 과반수가 동의하면 민간 특례 개발 사업은 추진할 수 있게 됩니다. 엠비씨 뉴스 조윤호입니다.
제주 제이공항 건설사업 예정 부지에 대한 부동산 투기 목적의 불법 행위가 포착됐습니다. 제주도의회 보건복지안전위원회 회의에서 고창경 제주자치경찰단장은 제이공항 부동산 투기 의혹이 확인된 것이 있느냐는 홍명환 의원의 질의에 성산읍 지역 열한 곳 스물여덟 필지에 대해 투기 목적의 불법 훼손 행위를 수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다음 달부터 정부의 백신 접종자에 대한 야외 노마스크 허용과 관련해 의원들은 제주에 노마스크 관광객이 몰릴 것으로 예상된다며 대책을 요구했고, 임태봉 제주도 보건복지여성국장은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사삼 특별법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희생자 유족에게 지급할 위자료 금액과 기준을 정하기 위한 연구 용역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불합리한 대보상 지급을 막기 위해 상속 순위를 특별법에 명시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박성동 기자입니다.
지난 이월 국회를 통과한 사삼 특별법 개정안. 위자료 지급 규정을 만들었지만 액수와 세부 지급 기준은 만들지 않고 추가 입법 과제로 남겨뒀습니다. 이에 따른 보완 입법 방향을 논의하는 토론회 자리에서는 상속인 범위를 정하는 문제가 우선 과제로 대두됐습니다. 지금까지 인정된 희생자 만 사천여 명이 대부분 사삼 때 숨져 당시 법률인 옛 민법을 적용하면 직계가족이 아닌 친척이 상속받는 경우가 생기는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상속 순위는 호주입니다. 호주는 큰아버지거든요. 큰아버지가 상속을 받고 큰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큰아버지의 자녀들, 그러니까 이 사람으로 얘기한다면 이제 사촌들이 상속을 받게 되는 거죠. 정의의 관념에 맞지 않는 엉뚱한 결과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특별법에 배우자와 직계 비속, 형제 자매와 사촌 이내 방계 혈족 순으로 지급하도록 별도의 규정을 만들자는 제안도 나왔습니다. 다만 가족 수에 관계없이 희생자 일 인당 일정 금액을 지급하고 사촌 이내 유족이 없는 희생자 삼천오백여 명에 대해서는 묘지를 관리하는 친척도 상속받게 하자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분, 분묘를 관리하고 또 제사를 지내고 이런 분들에게 예, 유족을 결정한다 한다면 오천 이내의 방계혈족으로 이것을 확대시켜도 무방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위자료 규모에 대해서는 대형 재난사고 가중금액 일 인당 사억 원에 국민 공감과 국가재정 등을 고려해 절반을 감액한 이억 원을 기준으로 지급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세월호 사건 같은 것이 가장 대표적인 대형 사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경우가 사억 원입니다, 일 인당.
희생자 일 인당 사억 원을 줘, 줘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어떤 경제 규모, 씀씀이 생활 수준에 맞춰서 적법한 것이 아닌가.
빨갱이로 살아온 그 명예, 중대한 명예훼손입니다. 그 민주화 운동 또는 오일팔 또는 부마항쟁 이런 것들을 쭉 나열하면서 거기서 나온 어떤 평균치를 계산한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토론회에는 연구용역 책임기관인 형사정책연구원이 참석한 가운데 행정안전부는 오는 구월까지 연구용역을 거쳐 위자료의 성격과 산정 기준, 지급 방식 등을 최종 결정한다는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동입니다.
전교조 제주지부는 오늘 제주도교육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전염병으로부터 안전하고 질 높은 수업이 가능하도록 학급당 학생 수를 스무 명 이하로 법제화해야 한다며 십만 명 입법 청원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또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교육받을 권리를 누리고 심화되고 있는 교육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교육당국에 학급당 학생 수 감축과 공간 확보, 교원 증원 등의 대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어제 낮 열두 시 사십오 분쯤 제주시 구좌읍의 한 카페에서 불이 나 손님 열 명이 대피하고 주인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또 가게 오십구 제곱미터와 가전기기 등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칠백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보조주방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주 동부경찰서는 술을 마시고 오토바이를 몰다 보행자를 치어 다치게 한 혐의로 서른세 살 B씨를 입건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B씨는 어젯밤 열한 시쯤 제주시 건입동 제주 동초등학교 부근 도로에서 만취 상태로 오토바이를 몰다 길을 건너던 오십 대를 치어 크게 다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